네, 저는 이 신축 빌라의 꼭대기층 5층에 와 있습니다. 저 멀리 남산이 보이고요. 저 반대편이 다 한남 뉴타운이 들어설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춘하의 더포커스입니다. 요즘 집값이 상승되면서요, 재개발 가능한 지역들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지역들 중에 예전 한남 1구역 이태원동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남 1구역에 대한 지역적 특성이나 투자 분석은요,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제가 별도로 이 설명들은 드리지 않을게요. 이 신축 빌라는요, 주택 11세대, 상가 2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택은 원룸, 투룸, 쓰리룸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평형도 다양하고요. 가격도 다양합니다. 준공은 12월 말 예정이고요. 지하 2층과 지하 1층은 주차장이고요. 지상 1층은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상 2층부터 5층은 모두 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돼 있어서요. 주차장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빌라는 모든 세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현장 구경 한번 가볼까요? 하늘 참 파랗네요. 네, 여기는 현장 출입구고요. 지금 외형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지금 벽돌을 붙이고 있는데요. 내부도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신축 빌라의 꼭대기층 5층에 와 있습니다. 저 멀리 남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네, 용산구청도 보이네요. 그리고 저 멀리 숲이 우거진 곳이 여러분 용산공원이 들어설 예정지입니다. 용산공원이 들어서게 되면 이곳에서도 용산공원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면 저 반대편이 다 한남 뉴타운이 들어설 곳입니다. 전망 너무 좋고요. 하늘도 파랗고요. 정말 전형적인 가을 하늘이네요.
네, 빌라 구경 잘들 하셨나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신축 빌라에 대한 금액이라든가 평형, 모든 궁금한 사항은요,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시면 자세한 브리핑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